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용띠의 칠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개인 사주 풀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내용을 눌러 회원가입 부탁드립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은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없겠습니다. 다만 인맥으로 인해 행운이 찾아올 수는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많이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육십사 년생 육십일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은 욕심을 많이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욕심을 부리다가 오히려 불운이 닥쳐 일이 틀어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계획적으로 차분히 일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을 보면 돈이 들어오기도 하나 자연스럽게 지출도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주변에 도움을 주고 싶어도 본인 형편이 좋은 시기가 아니니 삼가해야 됩니다. 생각지 않았던 지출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이를 대비하여 재물의 운영 관리에 있어 사소한 부분에도 소홀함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모든 일에서 재물이 부족하여 융통을 하게 되면 화가 돌아오는 상태가 되니 계획을 미루시고 다음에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테크에서도 큰 이득은 바라기가 어렵겠습니다. 과도한 투자를 하시는 것은 해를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자격증 취득에도 꾸준한 노력이 있어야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과도한 업무로 체력적인 무리가 오겠습니다. 일이 본인 뜻대로 되어가지 않아 조급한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운이란 잘 풀려나가는 때가 반드시 있는 법입니다. 억지로 지금 행하시면 손해가 따르거나 상처를 받게 될 가능성이 있으니 다소 여유를 가지고 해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분주하게 준비하되 쉽게 얻고자 한다면 이를 시기이며 노력하지 않고 얻는 것에는 관여도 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지금은 여러 가지로 상황이 본인에게 불리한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늘 노력을 아끼지 마시고 능력을 발휘해 나가시게 되면 이후 시간이 흐르면서 본인에게 이로운 상황으로 다가오는 날이 올 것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하나씩 이루어 나아가며 순조로운 흐름으로 가게 되는 운입니다. 이달은 열심히 최선을 다해 노력하며 살아야 합니다. 성공을 이루기는 하나 본인 기대와 달리 쉽게 얻어지는 것이 없다 보니 고달픈 달입니다. 본인의 인맥 관리에 신경 쓰신다면 사업적으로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또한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 계획적인 활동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다는 느낌은 들어도 무난히 진행은 되어가며 많은 노력이 있다면 현상 유지로 이어가겠습니다. 노력을 해도 수입이 크지는 않은 운이 될 것입니다. 사업이나 장사에서 일이 줄어들거나 비수기에 접어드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업이나 장사에서 무리하게 일의 규모를 늘리거나 새로운 투자 등을 하시는 현상은 좋은 시기가 아니니 신중해야 될 것입니다. 항상 서비스에 최선을 다하시고 인맥관리에 신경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무리하게 일을 진행하며 욕심을 부려 화를 자처하지 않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격으로 본인이 이긴다고 해도 좋지 못한 결과가 초래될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모든 일에서 적당한 선에서 상대방에게 화해를 요청한다면 최대한의 손실과 좋지 못한 일 등은 막을 수가 있겠습니다. 싸우는 일이 생겨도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일은 피하도록 하는 것이 현명한 처사입니다. 본인이 앞서가려는 마음과 융통성이 결여된 행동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살 수도 있습니다. 이달은 늘 언행에 신경 쓰시고 배려와 이해심으로 대인관계를 중요시 여긴다면 그들의 도움도 크겠습니다. 애정운을 보면 가정에서 작은 다툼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서로 조금만 양보하고 배려하며 가정을 돌보는 것이 현명하겠습니다. 가정의 화목이 행복의 근원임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건강운 보통 정도입니다. 항상 균형 잡힌 식단과 적당한 운동으로 건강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작은 질병이나 돌발적인 사고가 예상되니 신경 쓰셔야 병원 가실 일이 없겠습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본인의 명예가 드높아지면서 사방에 이름을 높이며 존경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본인을 유혹하는 혀의 놀림이 많을 수가 있으니 달콤한 말을 주의하셔야 쌓아온 공을 유지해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존경의 시선이 많은 만큼 배신과 비난의 여론이 거세질 수가 있으니 항상 강한 신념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오십이 년생 칠십삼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일이 잘 풀려나가지 않아 조금은 답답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려움이 처할 수가 있으니 잘 들으시고 불운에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재물운이 매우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서 도움을 청하는 손길을 외면하지 않고 도와주시면 실속이 없겠으며 본인도 챙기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베풀어도 좋은 소리도 듣지 못하고 오히려 본인 마음만 상하게 되며 건강까지 망칠 수가 있습니다. 큰 피해를 보며 손해를 배상해야 할 어려움에 처할 수가 있으니 이럴 때는 빨리 손을 쓰지 않으면 곤란한 지경에서 벗어나기가 힘들며 재물적으로도 많이 어려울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재테크하시는 분들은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투자나 투기 등에서도 좋은 시기는 아닙니다. 이달은 욕심을 부려 일을 벌리시게 되면 큰 화를 당하는 기운이 넘치니 손해를 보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문서운 좋은 시기 아닙니다. 부동산 등을 파는 일에서는 잠시 미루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입을 하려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겠습니다. 이달은 모든 일에서 몸을 사려야 할 시기로 신중히 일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투기 등에 손을 대시는 것은 가장 위험합니다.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힘들며 취업이 되어도 어떠한 이유로 그만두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동료들과 화합하지 못하니 웃을 수가 없겠습니다. 본인이 노력하며 다가가도 상대방은 본인의 의견을 무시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불안정한 요인들이 반영되는 시기로 항상 언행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몸은 바쁘나 성과도 없고 보람마저 없는 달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손에서 일을 놓지 않고 재빠른 대처를 해 나가시게 되면 큰 손해는 없겠습니다. 이달에는 직장에서 좋은 일이나 좋은 기회는 꾸준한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안 되는 일에 매달리며 억지로 끌고 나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항상 무리하지 마시고 막히면 돌아가고 힘들면 잠시 쉬어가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꼼수를 쓰게 되면 일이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조금은 힘들어도 원칙을 잘 지키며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운이 좋지 않을 때는 일에서 직진하기보다는 살짝 돌아가거나 때를 기다리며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현명하겠습니다. 일에서 시원한 답을 찾기 힘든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끝이 없는 사막 한가운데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 것입니다. 언젠가는 오아시스를 만나게 될 것이니 많은 어려움이나 본인 일을 방해하는 요소들은 가볍게 무시하는 마음으로 넘어가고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사업이나 장사의 확장이나 변화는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현상 유지도 벅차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갈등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사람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거나 기분 상할 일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너무 본인의 생각이나 주장만 고집하지 마시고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시고 배려심과 이해심이 필요한 시기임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구설수와 관재가 따르게 되니 늘 언행에 주의하시고 인간관계에서 지혜롭게 잘 넘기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본인이 베푼 것에 비해 인덕이 부족하여 조금은 고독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며 배려심을 잊지 않는다면 인간관계가 조금씩은 풀릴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과 다투면 쉽게 화해하기 힘드니 주의하시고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철저한 준비만이 피해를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좋지 않은 운세가 될 것입니다. 자존심이 강하며 배우자를 이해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으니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서 다툼이 많겠습니다. 가정이 불안하고 마음이 산란하겠습니다. 또한 가정에 근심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미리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또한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건강에 대한 관리에 소홀하지 마시고 가지고 있는 질병이 더욱 악화될 수가 있으니 치료를 게을리하시면 안 됩니다.
또한 돌발적인 사고도 예상되니 항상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병원을 많이 찾게 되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일에서 본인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며 뜻밖의 재물도 들어오면서 금전의 기운이 따르게 됩니다. 그러나 이분들은 너무 큰 욕심은 모든 것을 잃을 수가 있으니 현재 상태에 만족하시고 건강에 꼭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